제주에는 아가씨도 많은데 그거만 해요. 그만.
감사합니다.
거대한 미로를 품은 마을 부산 금정구 서동. 한때 부산의 지역 경제를 이끈 금사공단 사람들의 터전이었던 곳이죠. 얼마 후면 재개발로 사라진다는 이곳에서 모모랜드를 만났습니다.
여기도.
엄청 옛날 자판기 같지 않아?
근데 안 되는 것 같아.
그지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옛날에 어릴 때 한국 처음 왔을 때 진짜 신기했었는데. 어, 이건 되는 건가?
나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되는 것 같아요. 불이 켜져 있.
너 복불복 뭐야? 복불복 있어.
우와. 아, 저 어릴 때 이런 거 있었는데, 복불복.
아 진짜? 그럼 응.
언니 이거 안 해봤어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자기가 돈 나온 거보다 비싼 거 나오면 진짜 기분이 좋다고요.
내가 또 현금이 있지.
아, 진짜? 어.
복불복 해볼까?
해보자, 해봐요. 근데 진짜 싸요. 400원밖에 안 해.
어 이거 천 원으로 두 개 뽑을 수 있겠다.
그러게. 뭐 나왔을까요?
너도 눌러봐.
저도요? 언니, 언니 거 먼저 꺼내봐요. 언니 얼마짜리 거예요? 있어요?
여기 없는 게 뽑혔는데?
어? 진짜?
여기 없는 것도 나오나 봐.
대박! 어.
500원 나왔어?
600원. 아, 떨린다.
어? 똑같은 거 나왔어.
어? 왜 똑같은 게 나오지? 이거, 아니, 한 번 더 해봐요. 이거 똑같은 거 나면 이건 이것만 나오는 거야.
그럴까?
어.
알았어.
같이 한 번 해봐요. 시, 아니, 아니.
눌러봐.
뿅!
아.
어? 다른 거예요, 이건 또.
어? 맛이 다르네.
어, 언니는 무슨 맛이에요?
나는 복숭아 맛.
나도 복숭아 나왔다가 방금 망고 맛 나왔어.
아, 진짜?
차갑네.
마셔볼까?
네.
난 지금 마셔.
복숭아? 나도 복숭아.
복숭아.
예. 음, 맛있네. 근데 저기도 그거 알아요? 여기 위에 있는 거? 이거 밥, 밥, 어, 밥 먹고 나오면은 그냥 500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냥 주는 거.
저 고깃집에 있는 거. 고깃집에 있는 거 맞아. 공짜로 나오는 거 맞아.
어, 그냥 주는 거. 그냥 누르면 되는 거. 맞아. 저 어릴 때 커피 못 마셔서 맨날 코코아 먹었어.
난 율무차.
아니면 율무차, 율무차. 맞아, 맞아. 그랬었지.
네.
두 사람보다 나이가 많은 부동산을 지나 마침내 도착한 금사 회동동. 이곳에는 지친 이들의 쉼터가 되어줄 특별한 공간이 있다는데요.
와, 근데 여긴 또 서동이랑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맞아. 금사동. 여긴 일단 되게 넓고 한적하고 그런 느낌?
아, 저기 여기 뭐가 있을까?
저 천막은 뭐지? 이거 여기서 판다고?
계시나? 그니까요.
누가 안에 계신가? 계세요?
예, 어서 오세요.
어!
어, 누가 계신데?
예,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와, 뭐야?
우와.
여러분, 이 안에 카페가 있어요.
그니 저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사랑방이에요. 커피 가시는 곳.
사랑방이에요? 헉, 들어가 볼게요.
사랑방이라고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랑방. 우와.
아침에.
아, 그, 그렇구나.
따뜻해.
그럼 저희 오기 전에는 뭐 하시고 계셨어요?
라디오 듣고 노래하고 뭐 그렇지. 뭐.
아, 노.
사람들하고 또 한 사람 오면 이야기하고.
어머니도 노래 잘 부르세요?
예?
저 노래 잘 부르세요?
좀, 조금?
아, 좀, 좀 하세요.
그
<laughs> 듣고 싶어요.
예.
<laughs> 불러주세요.
뭐, 뭐, 갑자기 노래를 어떻게 하노?
제일 좋아하시는 노래.
저희가 진짜 호응 잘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럼 아가씨들이 춤출래?
어떤 노래 제일 좋아하세요? 그러면 좋아요, 좋아요. 같이 춤 노래 불러주시고 저희가 춤출게요.
네, 노래 주시면, 네.
예. 그럼 일어서야 되나?
이러세요, 이러세요. 우!
아이고, 우리 집에 난리 났다 하겠네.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
삼다도 소식.
아.
음, 그 뭐 MR 그런 걸로 돼 있나?
조금만 하면 되지요.
그냥 불러주세요.
네네네.
네네네네.
삼다도라 제주에는 아가씨도 많은데 그거만 해요 그만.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 진짜 감사해요.
예.
갑작스러운데 제가
파티였네
아.
네.
파티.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차도 끓여주시고 하니까 저희가 그럼 끓이시는 동안
예.
짧게 불러드릴게요.
예, 좋지요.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셋 넷 어머나.
하나 둘, 두 박자 쉬고 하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웃으면 안 돼요.